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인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두 사람 모두 청문회를 통해 낱낱이 드러난 의혹에도 불구하고 아직 임명 여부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은 청문회를 보고 판단하겠다며 유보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국민 눈높이에서는 이미 기준을 한참 밑돈 인물들입니다. 그런데도 여당 일부, 심지어 민주당 내부 일각에서조차 이들을 감싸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선우 후보자는 청문회 전에 이미 언론을 통해 보좌진 갑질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자택 변기 비데 수리를 시키고 쓰레기 분리수거도 지시했다는 보도가 이어졌죠. 이에 대해 강 후보자는 변기 수리를 부탁한 적 없다. 가사도우미가 있어 그런 부탁을 할 필요조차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청문회 당일 언론을 통해 공개된 SNS 메시지 내용은 그녀의 해명이 거짓이었음을 증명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보좌진에게 수리 관련 내용을 지시했고 심지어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언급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억이 나지 않았다, 미처 설명하지 못했다고 뒤늦은 사과로 넘어가려 하는 모습은 공직 후보자의 기본 자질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더 심각한 건 강 후보자가 이 보좌진들을 고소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가 이미 고소 절차가 진행 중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대목입니다. 거짓 해명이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은폐이고 공직 윤리를 무시한 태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국민 앞에 서는 장관 후보자가 이 정도로 사실관계에 대해 무책임하다면 과연 그가 장관직을 수행할 자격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안에 대해 민주당 보좌진협의회, 이른바 민보협 역대 회장단까지 나섰다는 점은 상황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민보협은 청문회 다음날 공식 입장문을 통해 강 후보자의 해명은 변명이었고 감성팔이에 불과했다며 공직윤리와 인격적 신뢰가 결여된 인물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동안 민주당 보좌진들은 침묵하거나 당내 단결을 우선시해왔지만 이번에는 전례 없이 내부에서 사퇴하라는 입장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 국회 보좌관 출신들은 10년 이상 일하면서 역대 회장단의 공식 입장문은 처음 본다며 이례적 상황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핵심은 논문 표절과 자녀의 불법 유학 의혹입니다. 이 후보자는 자신이 지도교수로 있던 제자의 학위 논문 일부를 본인의 논문에 차용해 사실상 탈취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국가연구과제를 책임자로 수행했고 일저자는 당연한 것이라는 식으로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교육계에서는 이런 식의 해명은 납득이 가지 않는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지도교수가 제자보다 앞서 일저자가 되는 사례가 없지는 않지만 내용이 그대로 겹치는 상황에서 이를 정당하다고 주장하는 건 결국 학문적 양심이 부족하다는 반증입니다. 또한 이진숙 후보자의 자녀는 중학교 3학년 1학기만 마친 상태에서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현행법상 자비 유학은 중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어야 가능하므로 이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이 후보자는 불법인지 몰랐다, 큰 실수였다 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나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교육법령을 몰랐다는 말은 사실상 나는 자격이 없다는 고백으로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 정책을 책임질 인물이 법을 몰랐다면서 어떻게 학생과 학부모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인사 참사들이 반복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정부는 여전히 임명을 강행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청문회 과정을 보고 판단하겠다며 원론적인 입장만 반복했고, 우상호 정무수석도 아직 낙마 여부에 대해 판단하지 않았다며 여론 수렴 중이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신중한 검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상은 자진사퇴를 유도하며 정치적 타격을 최소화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대통령은 왜 이런 인물들을 지명했을까요? 강선우 후보자는 이재명 대표 시절 민주당 대변인을 지낸 인물입니다. 이진숙 후보자 역시 정치적 코드가 맞는 여성 인재라는 이유로 중용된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능력과 도덕성보다 충성과 정치적 계산이 우선시된 인사였다는 것이죠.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철학이 공정과 정의가 아니라 코드 인사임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도 민주당 내 일부 인사들이 두 후보자를 감싸고 있다는 겁니다. 문금주 원내대변인은 강 후보자에 대해 사과도 했고 해명도 충분했다며 옹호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국민 대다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도덕성이 결여된 인물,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인물, 국민을 상대로 감성팔이만 하는 인물은 공직에 설 수 없습니다. 이를 외면하고 감싸는 민주당의 모습은 오히려 국민에게 불신과 분노만을 안겨줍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과연 충성심으로 발탁된 인물을 끝까지 감쌀 것인지, 아니면 민심에 따라 지명을 철회하고 새로운 인사를 낼 것인지. 하지만 지금까지의 행보를 볼 때 이재명 대통령이 이들을 쉽게 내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을 버린다는 것은 곧 자신의 인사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고 정치적으로도 권위의 흠집이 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해두겠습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과거 자유한국당 시절 도덕성 부족한 후보자들을 감싸던 모습을 민주당이 비판했듯 지금 이재명 정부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국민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만약 강선우, 이진숙 후보자를 끝까지 감싸며 임명을 강행한다면 그 후폭풍은 단순히 여론 악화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당의 도덕성, 이재명 정부의 인사 철학, 그리고 정권의 정당성 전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결정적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재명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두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고 국민 앞에 사과하며 제대로 된 인사를 단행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책임 있는 대통령의 모습일 것입니다. 정치적 계산보다 민심을 택하는 용기를 이제 보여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